어디 계신가? 가라. 자라 자. 병뚜껑 삼공팔 구경, 삼팔 구경, 오십팔 점. 야, 가라니까 자꾸 겨들어와가지고 한 대씩 쳐맞고 막. 아직도 남았어? 이러면 육십 퍼센트. 나왔죠, 그지? 뛰어! 좋아, 빨리! 됐어. 고기 먹어, 고기 먹어, 고기 먹으면 돼. 들깨 고기. 구운 고기가 없네. 지난번에 구웠던 고기가 <laughs> 있을 텐데 그런 거 없나? 이럴 때 여왕고기 하나 딱 먹어주면 피 다 찹니다. 저게 왜 안 맞지? 아유 씨.
Only a fucking coward hides.
칠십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거의 왔군. 이제 곧 만나게 되겠군. 빨리 세이브. 곧 만나게 되겠어. 추적자를. 그를 만나게 되겠어. 팔십구. 여긴, 여기다. 구십. 구십 점 육. 팔십구 점 구. 팔십팔 점 사오. 어디지? 구십일 점 오. 구십사 점 팔칠. 여기군. 추적자를 죽이세요. 드디어 내가 왔다. 잠깐, 이제 라디오를 맞추지 않아도 되지? 이제 내가 추적자를 찾으면 돼. 어차피 다시 만나게 될 거. 추적자는 한 명일 거야. <clears throat> 얼마나 쓸지 모르는데
The Courser's on the second floor. Kill on sight. Send reinforcements to the lobby in case there are more.
한 놈이 아닌 것 같다. 신스까지 데리고 온 것 같아.
포탑이라. 이십삼 퍼센트로 안 돼. 지들끼리 싸우고 있다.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와, 마크 원 때문에. 건원도 뭐야? 얘는 또 왜 여기 있는 거야? 가라. 형 곧 레벨업이다. 어, 레벨업 했구나. 여기서 무엇을 찍느냐가 이제 관건입니다. 스팀팩으로 최대 체력 육십 퍼센트를 회복시키나, 이거는 필요가 없는 게 음식이 너무 많아서 이번 작은 스팀팩보다는 구운 음식이 더 훨씬 나은 것 같아. 추적자 한 마리가 지금 여기 접수하러 온 거면 Bloody Mess가 지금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찍으면 십 퍼센트가 된다는 얘기야. 전체 데미지를 말하는 거지. 힘을 찍어서 운반할 수 있는 근접 공격 피해량이거든. 근접 공격은 사실 필요가 없고, 총알을 더 찾는 게 필요한다면 보관함에서, 근데 보관함에서 발견한 탄약이니까 시체에서 발견하는 탄약은 또 아닙니다. 결국 방어력이 약하다면 공격력이다. 내가 지금 건우하고 싸울 게 아니라 추적자 한 마리가 여기 있는 애들 다 죽이는 거라면 지금 추적자 한 마리한테 다 당하고 있는 건데 그냥 쏘는 게 훨씬 잘 맞을 뻔했다. 추적자는 어딨나? 추적자는 어딨어? 난 추적자를 찾고 있네. 잠깐. 소지품... 음...
Going on down there?
막 먹어, 막 먹어.
How many are we dealing with?
어딨나, 친구여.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생체 스캐너와 퓨즈. 지금 상태 별로 안 좋은데. 어, 선풍기. 십 밀리미터 탄. 포탑이나 얘네들 상, 그, 상대하는 데는 십 밀리미터 탄, 어, fusion cell. 화염병, 화염병, <laughs> 화염병이란다. 스팀팩. 나 요즘 왜 이렇게 말이 꼬이니? 잠깐만요. 니네 건어였구나. 다행이다. 어, 얘 왜 이렇게 세?
너 fusion cell 줘. 그렇지.
The Courser is now on the third floor.
십 밀리미터 탄.
Reports of the second intruder in the east wing near the courtyard.
Fusion cell. 와, 일곱 발밖에 안 줘. 이제 그놈과 어떻게 싸울 것이냐. 이제 작전을 짜겠습니다. 어, 작전을 펄스 수류탄. 추적자가 로봇이겠지? 그럼 펄스 수류탄을 여기다가. 아, 로봇 아니겠냐? 그리고 파편 수류탄을 존나게 던지는 거야. 존나게. 많이. 막 던지는 거야. 아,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한다는 거지. 에너지 무기한테 약하니까 지금 에너지를 아끼고 있고 십 밀리미터 탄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삼십팔. 알았어, 알았어. 얘 너무 꼼꼼해. 잠깐만요. 전설적인 건원가. 아, 변이했네. 그렇지만 변이를 했다 해도 나는 아주 강하지. 그러다 이번에 Bloody Mass까지 찍었는데. 놓아라. Fusion cell. 이제 fusion cell 많이 구해야 돼. 에너지 무기니까. 발자국 소리다. 너도 fusion cell. 니케퍼 마체테. 아주 좋은 무기겠지만 쓰지 않겠습니다. 근접을 안 하는 사람이라서. 어, 라드웨이 하나 빨아야겠다. 라드웨이 많지? 라드웨이가 제일 밑에 있을 거야. 제일 위에 있을 거야. 중간쯤 있을 거야. 거대 모기 스테이크 먹을래. 라드웨이 빤 김에. 방금 변기에 탄 아니, 아니고 돈다발이던데? 이 새끼 어디 있는 거지? 선풍기.
What?
What the fuck이다 이씨. 어, 역시 Bloody Mass야. 쫄았냐? 아직 안 끝났어.
이놈을 어디서 만난단 말이오. 십 밀리미터 탄, 스팀팩 두 개. 오, 스팀팩 막 뿌려주네. 어, 잠깐, 화염팩, 스팀팩. 야, 비켜봐. 건어. 야, 치명타 태, 채우기에는 십 밀리미터 탄만한 게 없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얘네들이 십 밀리미터 탄을 계속 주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 탄이 압박이 그렇게
Barricade stairwells and hallways if you haven't already.
어, 압박감이 크게 안 떨어져. 십 밀리미터 탄? 십 밀리미터 탄 열한 발. 앞에 막힌 거지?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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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냉동지뢰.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잠깐 들렸다 온다. 아이템이 있을 거야. 카메라. 저기 포탑이 있나? 볼링핀. 기술 문서. 브라드우드한테 갖다 줘야지. 자, 세이브. 이제 쳐들어간다. 어? 다 어디 갔지? 포탑 소리가 나던데. 화학 실험대. 파워 아머 있구나. 오!
We've lost contact with sectors two and four.
야, 미사일이 있어. 저기 올라가는 길이 없을 텐데. 아, 여기구나. 다 죽었구나. 여기가 올라가는 길. 전설적인 건너다. 잠깐! 와, 피 채웠어, 저 새끼. 빨리 가서 없애버려! 방어구 오른팔 하나 줘라. 잠깐만! 뭐, 불이 붙는다고 해봤자. 삼공팔 구경 화염병.
아, 뭐야. 절대 놓치마! 와, 십 밀리미터탄 이제 거의 다 썼네. 병뚜껑 fusion cell Stimpak. Stimpack을 하나 쓰란 얘기지. 그리고 선풍기. 가죽 갑옷 오른다리 보고. 야, 오른다리가 오랜만에 왔다, 야. 동내성 플러스 이십오인데 오른다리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그다지 또 필요가 없는 거야. 지금 오른다리가 지금 왼다리 이건 필요 없고. 아, 이것도 버려 그냥. <laughs> 왼다리, 오른다리. 나 지금 오른다리 뭐 쓰고 있니? 오른팔, 오른다리. 어, 오른다리가 이거네. 그러면 이게 홀랐지? 아, 짜증이 납니다 진짜. 아이, 짱나. 동내성 플러스 이십오의 방어력도 괜찮아. 아유, 뭐가 이렇게 무겁소? 뭘 이렇게 많이 처먹었지? 이백칠, 이백오. 무겁네. 아, 빨리. 파워아머에서 벗으니까 무거워져가지고. 자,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제 내가 오래 한다고 그랬잖아. 니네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십오. 퓨전셀은 백육십일. 이거 좀 써야 되나? 이거 좀 써서 주 맞춰야겠다. 근데 퓨전셀은 여기서 좀 아껴놔야 될 것 같은데. 자, 위치를 찾아야 합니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너지? 너구나. 아, 미안해. 미사일 따윈 필요 없어. 너무 무거워. 미사일 런처 필요 없어. Fusion cell, Stimpak. Fusion cell. 그렇지. 내가 지금 필요한 건 fusion cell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런 것들. 어, 이 총도 이제 쓰레기 됐어. 이거 설마 포탑, 아, 이거 포탑 제어다. 이미 포탑을 깨버린 마당에. 아, 근데 전체 포탑을 다 없앨 수도 있겠지? 단어가 좀 어리버리한 단어가 많다. 음, 이거 좀 가능성 있다.
찍고 찍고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고 있습니다. 찍고 찍고 이러면 몇 개 안 남았지 지금 단어가. 어... 어 끝났네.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그렇지, 포탑. 모든 포탑을 다 비활성화 시키겠다. 됐어.
Fall back to original position.
야, 포탑 다, 다 껐는데.
The courser's nearing the elevator.
아, 포탑 다 껐는데 왜? 왜 그런 거임? 난 그냥 포탑 껐, 껐는데 여기 왜 이래? 누구세요? 포탑이 다 터진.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너도, 너도 깜짝, 나도 깜짝. 우리 모두 깜짝. 가, 임마, 집에 가. 너 따위 것이 어디서 개짓을 하느냐? 퓨전셀. 이것도 탄 별로 없는데. 아유, 어째 깜짝이야. 나오랴무나? 아, 확실히 이 총이 세네. 돌격소총이 확실히 데미지가 확실히 세. 난 또 누군가 했다. 납작코가 되었네. 퓨전셀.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추천을 먹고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늘 추천을 안 해주기 때문에 제가 강제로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쓰지 못했지. 아! 쓸 수 있군. 한 번 더 쓸 수 있어. 아, 근데 두 번 쓴다는 것은 저 깜짝이야.
Courser's after the girl. Anyone alive needs to get up to the top floor immediately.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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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hat's an order!
그 뉴슈. 자, 여기서 내가 지나왔던 곳인데, 그지? 여기서 더 한 칸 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나? 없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 된다는 얘기야? 길이 있나 본데? 음... 상세 지도가 지역지도. 어? 이쪽에 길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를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설마 저쪽으로 나가는 길이란. 아, 말도 안 돼. 밭을 길게 누르라고? 자, 길게.
오? 이 길 맞습니다. 왜 이젠 안 가르쳐주지? 여긴가 보다. 아, 이걸 못 봤구나. 어, 이걸 못 봤네. 최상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 여기에 수류탄 하나 있습니다. 부셔버리고. 이런 멋진 기능이 있었군. 이번 장은 월드 지도 빼고는 지역 지도는 잘 안 보게 되지 않네? 폴아웃 쓰리 때는 건어구나. 아, 깜짝이야. 어딜 보느냐? 너 왜 이러니? 너 로봇 아니니? 쟤 뭐지? 너 뭐, 너 뭐 하는 놈이야? 어, 뭐지, 쟨? <laughs> 무슨 로봇 춤을. 그래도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아야지. 자, 십 밀리미터 탄 좀 모았으니까 돋보기 필요 없고요. 어, 이거 잠금 해제할 필요 없지. 엄마야. 아, 깜짝이야. 이등병? 와, 치명타를 적중했는데도 얘 왜 이렇게 세니? 아, 저건 또 뭐야. 받아라! 받아라! 건어야. 건어야. 전설적인 건어라고. 전설적인. 어느 정도. 제발 좋은 아이템 줘라. 아, 변이했어 또. 저, 너 왜 자꾸 피가 차는 거야? 비켜라. 퓨전셀. 아씨. 밀대만 벌써 세 번, 세 번째입니다. 지금 밀대만. 좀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 제빵은 홍탁구야, 뭐야. 밀대만 벌써 세 번에 당구채 두 개, 마체테 두 개. 모자란 얘기야. 정작 필요한 거는 총인데. 어, 싱크가.